오늘 말씀은 길갈에서 다윗의 출신 지파인 유다 지파와 나머지 열 지파가 갈등하다가 결국 열 지파가 분열을 일으키고 반역을 일으켰다가 진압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 압살롬의 반란을 이제 겨우 잠재웠는데 나라가 또다시 쪼개어지는 그런 반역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런 분열과 갈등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부하장수 우리아를 전사시키는 그런 파렴치한 행동을 또다시 저질렀느냐? 아닙니다. 다윗이 자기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사울 왕이 그랬던 것처럼 무시하고 뭐 우상을 섬겼느냐? 아닙니다. 다윗이 범죄했다는 사실을 나단 선지자가 고발했을 때 마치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그랬던 것처럼 변명하고 핑계를 대면서 끝까지 불순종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그런 가슴 아픈 반역과 갈등의 역사가 반복되었느냐? 그 이유라고 하는 것이 알고 보면 고작 이런 이유 때문에 반역이 일어나고 분열하게 되었나 싶을 만큼 이유 같지도 않은 이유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유다 지파가 다윗 왕의 환궁 행사를 단독으로 주도했다라고 하는 이유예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 왕이 마하나임으로 임시 정부를 세우고 마하나임에서 있다가 압살롬과의 결전에서 승리를 하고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환궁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 환궁하는 길 가운데 중요한 장소가 요단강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이제 길갈이라고 하는 곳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환궁 행사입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또 중요한 일입니까? 그런데 아마도 유다 지파는 이 환궁 행사를 다른 지파들에게 알리지 않고 단독으로 진행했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이런 환궁 행사가 있었는지를 까맣게 모르고 있었던 다른 열 개 지파들이 다윗 왕후의 환궁 행사에 참석하지 못한 것 서운했겠지요. 자기들도 다윗의 환궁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축하하고 싶었는데 그 귀한 자리에 자기들이 참석을 하지 못했으니 많이 서운했던 모양입니다.
네, 이것만 놓고 보면 유다 지파가 좀 잘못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 왕이 유다 지파만의 왕은 아니잖아요. 온 이스라엘의 왕이잖아요. 그렇다면 유다 지파가 황궁 행사를 할 때 다른 지파들이 오기, 올 수 있도록 알리고 오기까지 기다리고 그리고 의당 같이 예루살렘으로 모셔드려야 했, 어, 모셔드리는 것이 맞는다 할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가 그러지 않았던 거예요. 자기네들만 다윗 왕을 모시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황궁 행사를 어, 이어갔던 것이지요. 자, 그런데 이것이 발단이 되어서 이것이 발단이 되어서 이스라엘에 또다시 반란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이 일이 이스라엘이 쪼개어지고 반란이 일어날 만한 그만한 이유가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본 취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유다 지파나 다른 열 개 지파들이나 둘 다 이스라엘을 위한 일이었잖아요. 다윗 왕을 위한 일이었잖아요. 다윗 왕이 예루살렘으로 황궁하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축하하고자 하는 마음에는 서로 다른 것이 아니었잖아요. 이스라엘이 압살롬의 반란을 끝내고 다시 연합하고 하나 되고자 하는 그런 근본 취지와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거잖아요. 사람이 일하다 보면 실수할 수 있지요. 실수하면 실수한 사람은 깨끗하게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고 용서와 이해를 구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또 사람들은 그 실수한 사람을 또 얼마든지 이해해 주고, 그렇죠, 받아들여 주면 될 것입니다. 괜찮다. 나도 실수한다고. 우리 서로 다윗의 황궁을 기뻐하고 감사하려고 하다가 생긴 일이니만큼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이 귀한 시간, 이 기쁜 시간을 감사함으로 잘 보내면 되겠다고 그렇게 받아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서로 간에 이스라엘을 위한 일을 한다는 것이, 서로 간에 다윗 왕을 위한다고 한다는 것이 문제가 되어서 안타깝게도 유다 지파나 이 열 개 지파가 서로 갈등하고 다시 반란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그런 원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근본 취지, 근본 목적과 정반대가 되는 결과를 낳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일까요? 그 근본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이 두 파, 두 지파들, 유다 지파와 다른 열 개의 지파들이 근본 취지와 목적을 잃어버리고 사사로운 관계와 감정의 마음을 빼앗겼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유다 지파는 단독으로 일을 처리하고도 전혀 미안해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다윗 왕이 자기들 유다 지파 출신이라고 하는 관계를 앞세웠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십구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유다 지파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왕이 우리 지파 출신 사람이야. 여러분, 말을 이렇게 하면 되겠나요? 안 되겠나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요. 예, 다윗이 유다 지파 출신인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이 유다 지파의 지파만의 왕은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지 어떻게 유다 지파만의 왕인 것처럼 이렇게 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말한다면 다른 지파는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다윗이 황궁하는 일에 뭐 관심을 갖지 말라는 말처럼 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유다 지파는 사사로운 관계에 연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로운 관계에 연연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망각하고 이런 식으로 단독으로 일을 처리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유다 지파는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유다 지파의 말을 들으면서 오늘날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서는 안 되는 말, 나와 너를 가르고 내 편과 네 편을 가르고 학연, 혈연, 지연으로 하지 말아야 할 이 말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교회 안에서도 경상도 사람은 어때? 이러고요. 아, 저 사람들은 전라도 사람이라고, 전라도 사람들은 또 뭐 어떻다고 말하고 말이지요. 이러면서 교회 안에서도 지연으로 나와 너를 가르잖아요.
최 씨는 어떻고 김 씨는 어떻고 하면서 또 혈연으로 나와 너를 가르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가르는지 몰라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 안에서는 이런 말은 절대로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그건 그냥 싸우자는 말밖에는 아닌 거예요. 보십시오. 유다 지파가 이런 식으로 말하니까 다른 열 개 지파도 지지 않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권리를 주장해요. 어떤 권리요? 자기들 지파들의 수가 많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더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권리를 주장합니다. 십구 장 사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 지파는 열 지파라는 거예요. 우리가 니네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더 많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지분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지분이 니네 지분보다 열 배는 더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왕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다른 세속 국가 같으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세속 국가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여러분, 왕을 하나님께서 세우셨지 자기네들이 투표해서 세운 것 아니잖아요. 그런데 무슨 지분을 말한단 말입니까? 이 이스라엘의 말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불신앙의 생각과 불신앙의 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신앙생활 하는데 지분 생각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분 생각하지 마세요. 어떤 교회나 교회 창립 멤버, 그렇죠. 교회 개척 멤버, 우리 집안이 이 교회 몇 대 또 섬기고 있는 그런 뭐 집안이니, 뭐 또 헌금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내가 일 년에 헌금을 얼마나 하는 줄 아느냐고 헌금을 얘기를 하고요. 또 가족 얘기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이 교회에 우리 가족이 몇 명이 다니고 있는 줄 아느냐고 말이죠.
여러분, 이게 다 무슨 생각입니까? 이게 지분에 대한 생각이에요. 우리 지, 우리가 이만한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재정적으로, 인원적으로, 헌신에 있어서도 이만한 지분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은 사탄이 교회를 깨뜨리기 위해서 우리 머릿속에 넣어주는 사단의 생각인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 지분 생각했었던 이스라엘 지파들이요, 결국에는 예, 떨어져 나가 버렸어요. 사사로운 생각, 야, 다윗 왕은 우리 지파 출신이야. 사사로운 관계, 우리가 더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 이런 사사로운 생각을 앞세웠을 때 결국 처음에는 이스라엘을 위한다고 하는 일이, 다윗 왕의 황궁 행사를 축하하자고 하는 그런 좋은 취지를 가지고 있었던 일이 아이러니하게도 모순적이게도 이스라엘의 분열을 가져오게 되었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에게서 오히려 등을 돌리게 되어지는, 반란을 일으키게 되어지는 원인이 되고 계기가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한다고 시작한 일이 오히려 마지막에 좋지 않은 결과로 끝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서 마음 상할 때가 있잖아요. 잘해보고자 한 일인데 어쩌다가 이런 건지, 화해하고자 한 건데 어쩌다가 또 싸움으로 끝났는지, 충성하고자 한 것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분란이 되었는지 정말 마음 아플 때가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잘해보고자 한 일이, 예, 목적은 좋았어요. 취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뭐가 틈탔어요? 사사로운 관계가 틈타는 거예요. 사사로운 생각이 틈타는 거예요. 사사로운 감정이 틈타는 거예요. 그 사사로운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할 때 이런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아이, 나 안 해. 나 안 해. 짜증을 부리고요. 화를 내고요. 성경에 보니까 이런 일이 있었더라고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 좋은 일이잖아요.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 근본 취지와 목적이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잖아요. 좋은 결과를 낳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깊으신 것을 또 이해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배를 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과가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말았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죠? 어떻게 이렇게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죠? 사사로운 감정이 틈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시기하는 마음이 틈탔을 때 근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자고 하는 그 아름다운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사람을 죽이는 어처구니 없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가운데에도 이런 사사로운 감정과 관계, 관계로 인해서 본래 하나님에 대한 충성과 사랑과 열정을 잃어버리고 잘하자고 한 일인데 바라지도 원하지도 예상하지도 못했던 상처와 갈등을 경험하고 계시는 분은 없습니까? 얼마나 속상하세요. 내가 이러려고 한 게 아닌데 말이죠. 사사로운 감정을 버리고 사사로운 관계를 넘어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탄이 자꾸만 서운하게 만든다 할지라도 예, 그 서운한 마음에 넘어가시지 마세요. 넉넉한 믿음으로 더 큰 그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이러려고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이러려고 내가 교회에 나와서 충성한 거 아니었잖아요. 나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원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했던 거잖아요. 그 마음만 지키셔야죠. 그 생각만 붙잡으셔야지요. 그랬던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바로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입니다. 예, 사도행전 육 장을 보면 예루살렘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자고 하는 근본 취지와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로 모여들었어요. 교회를 이루자. 예수님께서 그토록 이루시기 원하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자. 그러면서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그 안에서 생각하지도 예상하지도 못했던 갈등과 분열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과 헬라파 그리스도인들로 나누어져서 갈라져서 싸우게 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이렇게 싸우자고 교회로 모였겠습니까? 그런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싸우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줘야 할 모델하우스가, 교회가 지옥의 모델하우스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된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사사로운 감정이 거기에 개입된 거예요. 사사로운 관계가 거기에 개입된 거예요. 구제하고자 하는 그 좋은 일 가운데 사사로운 감정이 개입해서 헬라파 그리스도인들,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자기네 가부들의 구제에서 빠지게 된다고 하는 일로 갈등을 겪게 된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예루살렘 교회는 예, 이스라엘 나라처럼 내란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가인과 아벨의 어, 관계처럼 예, 싸움이 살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예루살렘 교회는 이 문제를 지혜롭게 잘 은혜롭게 극복할 수가 있었어요. 어떻게 해요? 그 사사로운 감정, 그 사사로운 관계에 빠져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사도들이 사사로운 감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습니다. 열두 사도가 말하지요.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하면서 소외당했다고 서운해라 하는 헬라파 사람들 일곱 명을 일꾼으로 세워서 그들에게 그 일을 감당하게 한 것입니다. 사사로운 감정에 서운해하는 사람들에게 기득권을 내려놓고 자기의 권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준 거예요. 그럼 니네가 한번 해봐. 그때 그 서운했던 감정들이 눈 녹듯이 녹아지고요. 위기를 맞았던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 힘있게 확장되어지는 결과를 낳게 된 것이지요. 네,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얼마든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누구도 바라지 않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않았지만, 그런 갈등과 싸움을 원치 않았지만 사사로운 감정이 틈탈 때 예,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요. 그때 예루살렘 교회 열두 사도들처럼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가는 우리 신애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